안녕하세요. 조퇴자TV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부산빠꾸미가 알려주는 전국 부동산 앞으로 2년 불장이 시작된다 제목으로 오늘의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퇴자TV 컨텐츠는요, 7가지의 이제 컨텐츠로 앞으로도 계속 진행될 예정이고, 오늘은 부동산 시황과 불인이 기초 강의, 실전 강의 편이 되겠습니다. 본 영상을 보시기 전에 사전 알림을 드리는데요. 본 영상의 내용은 지극히 개인 투자자의 사견일 뿐이므로 이 내용으로 투자를 하시지 마시고 본인의 투자 자금과 상황에 맞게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 그래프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 강조해서 이제 이 그래프를 계속 보여드릴 건데요. 부동산 투자에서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가장 중요한 요소들이 좀 많긴 하지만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공급량이라고 보거든요. 공급량만 어느 정도 받쳐주면, 공급이 많아지면, 공급이라는 것은 이제 입주 물량을 말하는데요. 입주 물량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그 지역의 전세가가 떨어지고, 전세가가 떨어지면 매매가도 하향 안정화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게 역사적으로 증명이 되고 있는데요. 이 그래프 안에서도 우리나라 이제 전국과 서울과 6대 광역시의 매매 가격이 떨어진 시기가 딱 두세 번밖에 없었어요. 그때를 보면 일단 먼저 첫 번째 이제 전국적으로 떨어진 시기가 있었는데, 이때가 91년도부터 떨어졌습니다. 이때 91년도부터 시작해서 쭉 안정화됐는데, 이때가 무슨 이벤트가 있었냐면 91년도에 1기 신도시 200만 세대가 입주가 됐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제 그 입주가 시작되면서 물량이 터지면서 그 매매가가 떨어지고 이제 투자 심리도 죽어서 전국적으로 몇 년 동안 이제 하향 안정화를 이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98년부터 7년부터 시작된 97년, 98년에 IMF 때를 맞아서 그때 또 급락을 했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 이제 2000년도에 들어서 급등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나서 08년도에 하락이 시작됐는데, 이때는 2기 신도시 이제 입주가 시작되면서 2008년부터 판교부터 해서 여러 가지 이제 2기 신도시들이 입주가 시작되는 때였습니다. 그래서 리먼 브라더스 사태도 생겨서 거시경제가 급락하기도 했고 공급량도 터지기 시작하는 시점이라서 08년부터 다년간 또 하락장이 시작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는 그냥 공급량이 터졌을 때는 확실하게 시장이 조정이 되고 하락 시기가 맞아지고 하락할 때는 평균적으로 20% 하락 정도, 20%의 전국적인 하락이 있었다라는 게 한 가지고, 그리고 한 가지 특징은 90년대는 전국적으로 같이 하락을 했지만 08년도 이후부터 2000년도 들어서 지방과 서울의 수도권의 사이클이 달라졌다는 디커플링 현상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서울이 하락할 때 지방이 급등하기도 했고요. 그런 식으로 디커플링 현상이 나타나고 요즘 추세도 그런 식으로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강조한 것은 수도권은 지금 상승장에 8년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상승장에 앞으로 2, 3년 정도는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 오를 수는 있지만 앞으로 대세장은 지방의 대도시가 계속 그 바통을 이어받아서 이제 상승을 할 것 같고, 대표적인 도시가 부산이 되지 않을까. 저는 계속 그런 식으로 부산 경남이 투자처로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래서 앞으로도 이 그래프는 여러분들이 계속 꾸준히 보시면서 계속 이거 반복 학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계속. 그리고 이 그래프를 보시면 상승과 하락과 조정이 계속되고 있지만 그래도 매매 가격은 서울과 6대 광역시를 보면 계속 우상향을 한다는 거거든요. 그래프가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 우상향하면서 계속 오릅니다. 근데 그 안에서도 사이클이 있으니까 그 사이클 파악을 잘 하시면 조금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계속 그런 기회를 찾기 위해서 그런 사이클을 계속 꾸준히 봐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 이제 한국감정원 이제 주간 7월 5주차 자료가 나올 것 같은데, 이것은 이제 지난주에 발표된 내용인데요. 대략적으로 훑어보면 서울의 전국의 이제 매매 지수를 보시면 지금 이 그래프 제가 동그라미 한 거 보시면 전국적으로 상승폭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제주, 충북, 전북, 충남, 강원, 경남만 이제 상승폭이 유지가 됐고요. 전남도 상승폭 확대, 경북만 상승폭이 축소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서울도 전주 대비해서 많은 전주, 그러니까 지난달 대비해서도 많은 지금 상승이 되고 있고요. 특히나 경기도 상승이 이제 전국적으로 가장 제주 다음으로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 트렌드는 충남과 충북, 전라도 상승이 좀 뚜렷해지고 있고, 강원도도 지금 상승이 지금 폭을 좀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원도도 뭐 속초나 아니면 강릉, 양양 쪽으로 해서 저 원주 이런 쪽으로 해서 좀 분위기가 좋은 편이고, 제주도는 제가 몇 달 전에도 그 언급을 드렸지만 계속 이제 상승 분위기가 좋고, 일단은 제주도는 아파트 자체가 그렇게 시내에 많지 않거든요. 제주도는 인프라가 몰빵입니다. 공항 주변으로 해서 연동이나 노형동이나 뭐 1도, 2동, 1도, 1동 뭐 이쪽으로 해서 거의 행정이나 아니면 병원, 무슨 교육 학원가, 학군 이런 것들이 모든 게 몰빵돼 있거든요. 그래서 제주시 쪽에 이쪽에 지금 상승폭이 아주 큰 편이고, 지금은 서귀포시까지, 서귀포에도 뭐 강정신도시 같은 아파트 단지가 있거든요. 그쪽으로도 또 분위기가 좀 좋은 편입니다. 제주도, 제가 지금 제주도 살고 있잖아요. 제주도에 있으면서 느끼고 있는 분위기인데, 제주도는 전체적으로 아파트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도 무슨 높이 제한이나 고도 제한이나 여러 가지 이제 제한 때문에 그렇게 재건축 재개발이 활발하지는 않거든요. 그렇지만 그 희소한 아파트들이 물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좀 요즘에는 투자 가치가 좀 있어지는 상태고, 부산 같은 경우에는 작년부터 해서 계속 상승장이 이어지고 조정이 잠깐 진행됐는데, 다시 제가 6월부터 상승한다는 예상을 했는데 지금 현장에 나가보시면 상승 분위기가 확실하게 이제 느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울산도 마찬가지로 상승이 다시 시작되고 있는 분위기고, 이런 추세로 간다면 이 여름이 솔직히 7, 8월에는 약간 비수기거든요. 근데 7, 8월 비수기에 이제 전국이 이제 불장 형식으로 나가면 가을장에는 앞으로 더 큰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에서 뭐 여러 가지 뭐 경고나 시그널, 뭐 금리 인상 등의 시그널 계속 보내는 것도 가을장에 큰 상승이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몇 개월 뒤에는 대선이라는 이제 큰 이벤트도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계속 그 이제 주택 부동산 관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고의 시그널을 계속 날리고 있는데, 지금 시장은 이제 그런 분위기에 이제는 그런 경고에도 잘 먹히지 않는 상황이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면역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뭐 규제를 한참 많이 했지만 효과가 별로 없었고, 저런 이제 정부의 이제 경고는 많았지만 시장은 그 경고와는 반대로 많이 흘러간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지금의 시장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전국의 전세가 동향을 보시면 전세가가 어떻게 보면 안정적으로 상승이 된다면 그 전세가 상승이 매매가 상승을 이렇게 올리는 경우가 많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전세가 상승은 매매가 상승의 시그널이라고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 전세가 상승이 되면서 이제 매매가와 이제 갭이 줄어들면서 투자의 매력이 많아지고, 그 투자의 매력이 많아질수록 투자자 유입이나 실거주 매수세가 강해지면서 매매가를 이제 끌어올리는 상황이 보통의 상황이거든요. 지금 전세가의 전국적 상황을 봐도 아까 앞에 있는 그 매매가 상승폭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제주, 충북, 전북, 뭐 충남, 강원, 경남, 전남 모두 상승폭이 확대되고, 아까 매매가에서 이제 보합이나 하락하고 있는 지역 한 군데가 경북 하나 있었는데, 그 경북 빼고는, 경북에 보면 상승폭이 축소죠. 그러니까 경북 빼고는 이제 경북이 이제 그 전세가가 이번 주에 유지가 되면서 그 유지하는 편이고, 나머지는 전세가가 다 지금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제주도는 지금 전세가, 매매가 모두 이제 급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이제 공급과 이제 규제가 이제 불러온 문제인데, 임대차 3법으로 인해서 월세로 바뀌거나 아니면 뭐 공급 그 규제로 인해서 뭐 재개발 재건축 규제가 뭐 후분양으로 밀려난다든지, 아니면 공급이 지연되면서 공급적인 문제가 앞으로 2, 3년 동안 계속될 것이고, 임대차 3법으로 전세 물량이 줄어들면서 전세가 상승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가 상승은 공급과 그리고 임대차 3법 관련돼서 상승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앞으로 2년간은 전국적인 상승, 이제 불장까지는 제가 장담할 수 없지만 상승이 계속 뭐 불장이 될 수도 있다고 예상을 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저는 계속 제가 이제 공급을 계속 강조했지 않습니까? 이제 부동산 지인이라는 사이트에 이제 공급 전국 이제 기간별 아파트 수요와 이제 입주 물량에 대한 그래프인데요. 지금 이제 전국의 신축 아파트의 공급의 절반은 어떻게 보면 서울과 경기도에서 대부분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구도 절반 이상이 수도권에서 나타나듯이 공급 또한 공급과 수요 또한 이제 절반 이상이 이제 수도권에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경기도의 입주 물량이 18년도에 정점을 찍었습니다. 서울 입주량도 마찬가지였고요. 이때 엄청난 이제 공급량, 경기도만 해도 거의 18만 세대가 입주가 되는 해였거든요. 그때 이게 전국적으로 18년도에는 52만 세대가 지금 공급이 되는 시기입니다. 그때 피크를 찍고 이제 19년도도 적지 않은 물량이 진행이 됐는데 20년도에는 더 줄어듭니다. 계속 줄어들면서 이렇게 공급 물량이 줄어들면서 지금은 21년이 됐잖아요. 21년이 되면서 그동안 가공급이었던 상태가 어느 정도 이제 다 해소가 되는 상황이 국면까지 왔고, 앞으로 2023년까지는 수도권을 비롯해서 전국이 어느 정도 공급량에는 조금 정체되는 현상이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수도권은 이제 분양 물량도 이제 앞으로는 없을 거거든요. 그래서 정부에서 삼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아직 분양가도 확정이 되지 않았고 뭐 건축에 대한 브랜드 이런 것들이 전혀 확정되지 않았음에도 공공 물량의 사전 청약을 빨리 진행하는 이유도 지금 앞으로 3년 동안 분양 물량이 없기 때문에 공공택지 개발된 곳도 없고 분양 물량도 별로 없기 때문에 시급하게 이제 수요를 분산시키기 위해서 먼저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신혼특공이나 뭐 이제 사전 청약에 대한 이제 청약에 대한 문제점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이제 앞으로 이제 2, 3년 동안은 전국적으로 분양 물량이 없고, 그 다음에 또 입주 물량, 그러니까 문제는 분양 물량이 더 없는 게 문제고요. 입주 물량 또한 이제 앞으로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입주 물량이 없다고는 얘기는요, 이제 그 분양이 이제 다 끝난 아파트들이 2, 3년 뒤에 입주를 시작하잖아요. 그 확정되는 입주 물량이 이제 나오는 시기고, 그런데 그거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제 분양 물량이거든요. 분양 물량은 인허가가 이제 끝나서 이제 민간주택이나 공공주택이나 그래서 일반 청약이 시작되는 물량들인데, 지금 전국적으로 앞으로 2년, 2, 3년 동안은 분양 물량이 엄청 적어지는 시기가 온다는 겁니다. 왜 그랬냐면 2, 3년 전부터 이 앞에 이제 인허가가 계속 활발하게 진행되면서 시작이 돼야 지금 시점에서 이제 일반 청약들이 많이 나오게 되고 택지 개발을 꾸준히 했었어야 지금부터 이제 계속 분양이 되기 시작하는데, 이제 앞으로 2, 3년 동안은 입주 물량도 적지만 분양 물량이 급격히 감소하는 때가 지금 도래한 것입니다. 그래서 2024년 물량은 지금도 앞으로 2년도 적은데 2024년은 더 적어지는 이유가 분양 물량이 지금부터 2년 동안 앞으로 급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2, 3년 동안은 전국적으로도 좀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하면 잡아야 될 수 있는지를 고민해 보면 그것은 뭐 나중에 따로 천천히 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정부의 규제 방향이라고 보는데요. 정부의 규제 방향은 이 정부 정권이 들어서면서 4년 동안 일관되게 계속 진행됐고 앞으로도 계속 그런 시그널을 계속 보내고 있고, 최근에는 공급에서 약간 수요 억제 정책에서 공급을 늘리는 방향으로 많이 돌아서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제 규제 방향으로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 뉴스에 보시면 이제 여권의 주요 이제 대선 주자의 이제 부동산 공약인데 아파트를 100만 호를 이제 반값 아파트로 이제 공급을 하겠다 이 얘기거든요. 근데 이 반값의 임대와 공공 아파트를 이렇게 분양하겠다 하는데, 그런데 보시면 여당 부동산 공급 정책의 키워드를 뭔지 보시면 임대, 공공, 신혼, 청년 이 네 가지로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위한 20평에서 21평대 아파트를 공급하겠다, 이게 공약이거든요. 그런데 시장에서 원하는 심지어 신혼부부나 청년들도 20평에서 21평대의 신축 아파트를 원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들도 앞으로 자기가 아파트를 매매를 하면서 가정을 이루고 또 자녀를 또 낳고 이렇게 하면 앞으로 이제 5년 뒤의 생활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20평대가 아니라 30평대의 브랜드의 민간 아파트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실수요자들이 원하는 그런 수요와 정부에서 공급을 하려고 하는 그 물량의 이제 불일치 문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청약을 계속하고 20, 30대가 매수를 계속 많이 하는 이유도 이렇게 서로 공급하는 사람과 수요의 이제 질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하고 있는데, 정부 여당에서는 이런 방향성을 바꿀 생각이 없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그런 문제점이 계속 나올 것이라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2년의 전국 불장의 이유는 이제 수도권은 상승장의 말기이고 버블 지수도 최고치를 넘어서 근접을 했고 넘은 수준까지 왔지만, 앞으로 2년 동안은 공급량과 이제 분양 물량이 이제 바닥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수요의 심리는 계속 상승하고 하락 요인이 적기 때문에 꾸준히 상승을 할 것이라 또 보고 있고요. 지방은 공급량조차 적고 상승장 사이클에서 중반이라서 앞으로 제가 강조한 부산 경남 중심으로 4년 동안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규제 방향성은 지속되나 규제의 방법은 다르게 갈 수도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앞으로 이제 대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규제의 방향성을 조금 바뀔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내용은 제가 다음 영상으로 따로 제작을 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20, 30대의 투자 심리가 예전과는 다르게 우상향 방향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요즘 사회 현상 때문인지 투자에 대한 열기가 계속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부동산이 앞으로 뭐 2년 동안 그렇게 떨어지거나 하지 않을 것 같고 계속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준비 중인 컨텐츠는 이제 아까 앞서 얘기했듯이 앞으로 남은 추가 대책에 대해서 예상을 하는 시간을 갖고 2021년에 하반기에 부산 경남 부동산 대전망 그리고 주요 이슈들에 대해서 정리하는 이제 시간도 가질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고 후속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